만인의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해.
네.
여자로 치면은 이런 연예계 사람들은 다 거의 도화살이 꼈다고 보면 되거든.
네.
음, 남들한테 많이 인기가 있고 이뻐 보여.
네.
음, 여자들한테 그만큼 멋있어 보이고 잘생겨 보이고 그렇다는 거지.
네네네. 연애 전문 우리 금평당의 육동자님 모시고 오늘 저희 한번 댓글 한번 폭탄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아, <laughs>
네. BTS 연애운 순위 그리고 현재 누가 연애하고 있는지 선생님 다 오픈 가능하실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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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픈 가능하디.
그죠?
어,
이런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음, 별로 흥 안 나.
그래요?
어,
그 육동자님이 춤 노래 추는 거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런 음악에는 반응 안 하시나요?
응, 어, 이런 음악엔 반응 안 해.
그래요?
어,
근데 대중들은 또 보고 싶어 하니까 저희 공약 하나 하시죠.
어, 어떤 곡이야?
어, 이런 노래에 선생님 그 육동자님 댄스 한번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
응, 응.
구독자 몇 명 되면?
어, 좀 높여야겠어.
몇 명이요?
삼천 명.
어, 깎아주세요.
안 돼.
천 명이야 아까 얘기했잖아요.
천 명은 내가 생각해 봐야겠다.
그럼 이천 명 이천 명?
이천 명. 알았어, 이천 명.
이천 명 되면 BTS 음악으로 육동자님 춤 한번 보겠습니다.
응, 응. 알았어. 그래.
네. 멤버가 굉장히 많아요.
응,
우리 육동자님이 아셔야 되는 게 이분들이 팬층이 어마어마해요.
응. 알아.
네, 이거 잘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 컨텐츠 어떻게 가능할까요?
응. 나는 안 거르고 말해서 다 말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어. 내가 봤을 땐 있어 보여.
몇 명 정도?
두 명.
자, 여기서 이 댓글 테러가 나올 것 같은데 이 두 명이 누군지 호명 가능할까요?
응, 가능해.
얘기해 주세요.
김태형
네.
하고 김석진.
몇 프로인가요?
내가 봤을 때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그래요?
어.
아까 전에 선생님 사전에 이거 한다 그랬을 때는 백 퍼센트라면서요.
응. 댓글 테러 당할까봐.
아, 그래요?
어.
어, 혹시 어떤 장르, 어떤 직업에 계신 분과 연애할지도 혹시 아시나요?
음, 같은 연예계 직종 사람들하고 연애를 할 것 같고, 그리고 걸그룹, 걸그룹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네. 걸그룹. 결혼을 또 빨리 할 멤버가 있다고.
응.
어떤 멤버신지.
김태형.
아,
여자들한테 인기도 되게 많아.
음,
많고, 만인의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해.
네.
여자로 치면은 이런 연예계 사람들은 다 거의 도화살이 꼈다고 보면 되거든.
네.
음, 남들한테 많이 인기가 있고 이뻐 보여.
네.
음, 여자들한테 그만큼 멋있어 보이고 잘생겨 보이고 그렇다는 거지.
네네네. 네.
음.
음, 이분들은 결혼 생활하면 잘할까요? 김태형 씨는?
음, 이 사람은 결혼 생활하면 일부종사 할 수 있다고 해.
어, 언제쯤 결혼이?
음, 서른.
알겠습니다. 컨텐츠 여기까지 <laughs> 종료해야 저희가 볼 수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만 가고요.
아, <laughs> 알았다.
다음 시간에는 걸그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
선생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